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어떻게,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요? 어, 지금은 우리 고난주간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어, 어떤 분은 새벽 기도로, 어떤 분은 각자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고 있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 고난에 동참하여 함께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어, 바랍니다. 이번 주 교안은 사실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에 무엇을 하느냐? 이번 주에 청년부 예배가 끝나고 이제 오 층에 모여서 우리가 각 목장별로 말씀, 어, 말씀을 나누지 않고 기도 제목을 나눌 겁니다. 기도 제목을 나누고 바로 이제 종료를 한 다음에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저희 임원들, 임원들이 함께 이웃들과 나눌 물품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어, 교회에서 저희를 도와주셔서 이 요리, 어, 미역국을 끓였습니다. 그래서 미역국과 그 물품을 함께 우리가 선정한, 그리고 이 보문동에서 선정해 주신 그 가정으로 배달을 나갈 건, 나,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배달의 민족입니다. 그래서 함께 이 포장 박스를 들고 나갈 텐데 함께 오셔서 힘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이번 주에 교안이 없는데 왜 교안 영상을 송출했나요? 라고 질문하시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 지금부터 나가는 영상은 이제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목장 모임을 할 텐데, 목장 모임에 참여하는 내가, 이 목장원인 내가 어떻게 해야 우리 목장 가운데 더욱더, 어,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할 수 있는지, 나를 통하여서 어떻게 우리 목장이 하나, 하나 되게 할 수 있는지, 그것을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목장원이 해야 할 일에 대한 어떤 큰 대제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신의 삶 속에서 경험한 하나님을 나누는 것도 좋지만 특히 말씀에서 깨달은 바를 나눠야 합니다. 여러분, 그 주 교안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 교안의 말씀에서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나누시는 여러분들의 목장 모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어, 목장 리더의 권위를 인정하며 여러분들이 목장 리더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그를 격려하고 배려해야 합니다. 어, 자신이 나눌 때는, 그러니까 내가, 내, 내가 나눌 때는 충분히 말하고 다른 사람이 말할 때는 충분히 경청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말하고 있는데 내가 막 조언할 부분도 있고 나도 경험이 있고 잘 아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말을 계속해서 끊으면 안 돼요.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말하는데 방해받지 않도록 충분히 경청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고, 어, 역동적으로 큐티, 이 말씀을 나누며 그리고 적극적으로 모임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자신이 나누, 나누고자 하는 바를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의사소통하는 법을 훈련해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말을 할지 사실은 어, 머릿속엔 정리되어 있지만 이 말로 뱉으려고 하면은 그게 잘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말을 하려고 한다 그렇다면 계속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보고 말하는 연습을 하고 어떻게 말할 것인가, 그것을 어떻게 조리 있게 말할 것인가 한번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큐티를 많이 해보지 않았더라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목장 모임을 참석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독점자, 아무 때나 참견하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침묵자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질문을 했는데 몰라요, 아니에요, 네, 이렇게 단답형이 아니고 나의 생각을 조금씩 조금씩 열어서 어, 많은 사람이 나를 좀 알아갈 수 있게 하는 뭐, 마, 모습으로 모임에 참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불평자, 어, 모임에 참석한 다른 목적이 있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뭔 얘기만 하면 뭐냐, 재미없다, 싫다, 가고 싶다, 이걸 꼭 해야 되냐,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면서 하나 되는 공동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나눔 시간을 초과하지 않고요. 그리고 타인의 나눔에 대한 논쟁으로 이끌지 않습니다. 엉뚱한 이야기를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어, 그리고 교묘히 남을 험담하거나 타인의 비밀을 이 목장 모임 밖에서 발설하면 절대 안 되겠죠. 여러분, 공동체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 공동체의 구성원 된 여러분들이 각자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경험한 간증들이 우리의 목장 가운데에서 쏟아질 때 사실은 이런 앞에서 나눈 것들 다 필요 없어요. 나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 커서 내가 먼저 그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싶고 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될 줄 믿습니다. 어, 그런 과정이 되기까지는 사실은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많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제 우리 목장 모임 거의 시작의 단계입니다. 이제 차츰차츰 나아질 줄 믿습니다. 차츰차츰 나아질 텐데 더 나아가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으로 하나 되는 우리 보문중앙교회 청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주일에 뵙겠습니다. 안녕.